꼬막 무침을 하겠습니다. 저는 마늘채 사, 사가지고 깨끗하게 해감도 시켰고, 이거는 한 시간 이거 쇠그릇에다가 비닐이 덮었습니다. 그래갖고 한 시간 놔뒀다가 깨끗하게 씻어서 삶았습니다. 삶아서 이렇게 저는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무쳐 보겠습니다. 양파 저는 이 정도 넣겠습니다. 청양고추 하나 들어갔습니다. 쪽파 그냥 저는 한 다섯 개 좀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집에서 만든 간장 조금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참기름도 한 스푼 넣겠습니다. 참기름도 반 수저만 넣으시고요. 한 수저가 많으면. 그 다음에 진간장 일단은 한 스푼하고 조금 더 넣을게요. 고춧가루 일단은 한 수저 조금 넘게 들어갔습니다. 양파 아니고 마늘입니다. 마늘 반절. 그 다음에 후춧가루 조금만 넣겠습니다. 톡, 톡, 톡. 그래가지고 무쳐보겠습니다. 깨소금도 한 스푼 여유있게 넣으세요. 양념이 들어가야 맛있지. 다 됐습니다. 무치는 거 정말 쉽게 하죠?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습니다. 여기다가 새콤달콤 좋아하시면 식초고 설탕하고 넣으시면 되고요. 음, 다 됐습니다. 음, 참깨를 똑똑 촉 뿌리고, 이래서 어, 꼬막을 무쳐보세요. 감사합니다. 꼬막을 이렇게 맛있게 해서 무쳐갖고 드셔보세요.